안녕하세요. 임태형입니다. 2028학년도 대입 개편안 발표로 인해서 올해 중3 학생들인 2008년생들의 고교 선택과 대입 전략이 복잡해졌습니다. 입시제도는 2028학년도부터 바뀌고 현재 중3 학생들은 그에 앞선 2027학년도 대입을 치르게 되지만 급격한 입시 변화의 직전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재수 도전에 대한 부담이 커지고 또 대학들도 2028학년도 대입 변화를 사전에 단계적으로 선반영할 수 있기 때문에 이번 입시 변화에 직간접적인 영향권에 있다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해 중3 학생 학부모님들도 고교 입학 전에 이번 입시 변화에 대해 어느 정도는 알아두실 필요가 있겠는데요. 2008년생들 입시 관점에서 이번 대입 개편안의 여파를 정리해보고 이에 맞는 고입 대입 전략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전 영상에서 자세히 말씀드렸지만 이번 2028 대입 개편안의 핵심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수능에서 선택 과목이 사라지면서 지원 계열에 상관없이 모든 학생들이 같은 수능 과목으로 시험을 치른다는 것이고요. 둘째는 고등학교 내신이 현행 9등급제에서 5등급제로 바뀐다는 것입니다. 자, 이런 변화가 현재 중3 학생들에게는 과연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앞서 말씀드린 바대로 우선은 우리 중3 학생들이 대입을 치르는 다음 해에 수능이 완전히 바뀌니까 재수에 대한 부담이 상당히 클 수밖에 없습니다. 수능 시스템뿐만 아니라 2008년생들과 2009년생들은 고등학교 때 배우는 교과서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수능 출제 성향에도 큰 변화가 따를 수 있습니다. 교과서 바뀌어도 어차피 배우는 내용은 비슷하지 않겠냐, 이렇게 최대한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봐도 시험 과목 자체가 바뀌는 부분은 상당히 큰 부담일 수밖에 없습니다. 대표적인 게 지금 탐구 과목입니다. 아마도 2027학년도 수능을 치를 학생들 중에 상당수는 자신의 지원 계열에 따라서 과탐 2과목 또는 사탐 2과목을 시험 보게 될 텐데, 재수를 하게 되면 자신이 고3 때 공부했던 이 두 과목이 아니라 통합사회, 통합과학 이 두 과목을 새롭게 준비해야 합니다. 물론 이 과목들이 고1 때 내신으로 접했던 사회과학 과목과 유사하겠지만 교육과정과 교과서가 바뀐 상태이기 때문에 수능 대비는 거의 새롭게 공부해야 할 확률이 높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내 계열과 맞지 않는 과목은 완전히 새로운 과목을 추가로 준비하는 만큼의 부담이 따를 수밖에 없습니다. 예를 들어 고3 때 이과 계열로 수능 준비했던 학생은 재수할 때 통합사회 준비가 상당히 큰 부담일 수 있습니다. 문과 계열 학생들도 마찬가지로 통합과학 거의 새 과목처럼 처음부터 다시 공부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탐구뿐 아니라 국어, 수학도 마찬가지입니다. 2008년생 이과 학생이 고3 때는 미적이나 기하로 수능 준비하는 경우가 많을 텐데 재수로 2028학년도 대입에 도전하게 되면 확통을 새롭게 공부해야 합니다. 학교에서 내신 과목으로 수강했다고 해도 수능 준비는 또 다른 과정일 수 있기 때문에 이게 결코 간단한 문제가 아닙니다. 국어도 고3 때 화작 선택했던 학생은 재수할 때 언어 부분 수능 공부 따로 해야 하고요. 언매 선택했던 학생들은 화법 다시 공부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결론적으로 2008년생들이 재수를 선택할 경우에 바뀐 교육과정은 차치하고라도 거의 두세 과목 정도는 수능 공부를 새롭게 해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이건 삼수를 선택하는 2007년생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또 2007년생들 황금 돼지떼라 학생 수도 엄청나게 많은데 그 학생들이 재수생으로 도전하는 입시가 바로 2027학년도 대입입니다. 지금 추세로 봐서는 현재 중3이 치를 2027학년도 대입이 역대급 N수생 비율을 보일 것이 뻔하기 때문에 그때 고3으로 입시를 치러야 하는 2008년생들에게는 정시 도전이 매우 힘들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2027학년도 정시는 고3 학생과 N수생 모두 당연히 하향 안정 지원이 절대적으로 늘어날 것으로 보이고요. 이것은 수시 지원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학생들이 수시 지원 전략을 짤 때 기본적으로 자신이 정시로 갈 수 있을 거라고 기대되는 대학보다 다소 상향 지원하는 게 일반적인데 정시 눈높이를 낮추게 되면 수시도 공격적인 지원이 어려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중상위권 대학들을 중심으로 수시 경쟁이 매우 치열할 것으로 예상되는데 의학 계열이나 서연고 서성한을 노리는 최상위권 학생들이 소위 안전빵으로 넣는 수시 원서 한두 장 정도를 선배들보다는 다소 낮은 대학으로 지원할 확률이 높기 때문입니다. 자, 이런 상황 속에서 2008년생들의 고교 선택과 대입 전략, 무엇이 중요한지 짚어보겠습니다. 일단 영재고 과학고 진학이 예정되어 있거나 지금 준비 중인 학생들은 크게 고민할 부분이 없습니다. 두 학교고는 워낙 정시 의존도나 재수 비율이 낮기 때문에 선배들이 했던 것처럼 수시, 그 중에서도 학종에 집중하는 입시 준비면 충분할 것으로 보입니다. 과학고만큼은 아니지만 수시 의존도가 높고 수시에서 실적이 잘 나오는 외고 국제고 희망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직 외고 국제고 지원할까 말까 고민하고 계신 중3 학생분들은 계열 성향만 잘 맞는다면 적어도 올해만큼은 적극 지원을 고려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문제는 자사고인데 자사고는 학교마다 입시 준비 스타일이 매우 다를 수 있기 때문에 희망하는 자사고 진학 후의 대입 전략에 따라서 학교 선택과 진학 여부가 달라야 하겠습니다. 정시 의존도가 크고 선배들의 재수 선택 비율이 높았던 학교라면 적어도 2027학년도 대입만큼은 현역 학생들을 중심으로 난항을 겪을 확률이 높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재수에 대한 부담과 N수생 쏠림으로 정시 경쟁이 매우 치열해질 확률이 높기 때문에 당연히 예년보다는 대입 실적이 부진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수시 중심의 자사고는 의학 계열이나 최상위권 대학을 수시로 노려보고자 하는 학생들에게는 나쁘지 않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아직 그때까지 3년의 시간이 있으니까 그 사이 해당 학교들이 어떻게 준비하고 대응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도 있겠지만 학교 분위기라는 것이 그렇게 짧은 기간에 바뀌기는 쉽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올해 중3 학생들의 일반고 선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반고도 지역에 따라서 수시에 유리한 학교, 정시에 유리한 학교가 다를 수 있는데 대체로 정시보다는 교과 전형이나 학종에 유리한 경우가 더 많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올해 중3 학생들이 일반고를 고를 때 교과 전형보다는 학종 준비가 좀 더 수월한 학교 선택을 추천하고 싶은데요. 그 이유는 이렇습니다. 우선 2027학년도 대입의 교과 전형이 다소 불안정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불안정하다는 것은 경쟁률이 크게 요동치거나 전형 방식이 지금과는 조금 달라질 수도 있다는 의미입니다. 교과 전형은 학생들이 주로 안전카드로 쓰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큰 입시 변화를 앞둔 시점에서 재수까지 어려워지는 하향 지원 추세에서는 지원율이 조금이라도 늘어날 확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현재 내신 체계에서 치르는 마지막 대입이고 다음 해 내신 체계가 완전히 바뀌기 때문에 대학들도 그에 맞춰 미리부터 전형 설계를 조금씩 바꿀 수 있습니다. 지금 중3 학생들이 수시를 준비할 때 목표 대학의 교과 전형이 예상했던 것과는 조금 다르게 돌아갈 수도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예를 들어 비교과를 함께 보거나 면접을 추가하거나 수능 최저 조건이 바뀌는 등의 변화가 대표적인데, 실제로 이런 변화들은 지금도 일어나고 있고 입결, 그러니까 커트라인에도 큰 변화를 줄 수 있는 요인들입니다. 예측 가능성이 크게 떨어진다는 의미죠. 반면에 학종은 전형 자체가 크게 바뀔 일이 없습니다. 심지어는 2028학년도 학종도 지금과 크게 다르지 않을 확률이 높습니다. 요즘엔 재수생이 정시뿐 아니라 수시에도 비중을 두고 재도전하는 경우가 늘고 있는데, 혹시라도 우리 중3 학생들이 수시 재수까지를 바라봐야 하는 상황이 생긴다면 교과 전형보다는 학종이 예측 가능성도 높고 지원 전략 짜기도 좀 더 수월할 수 있습니다. 목표 대학의 구체적인 교과 전형 방식은 우리 학생들이 고2가 되었을 때야 정확히 알 수 있지만 학종은 현재 학종 전형에 맞춰 준비해도 큰 무리가 없겠습니다. 따라서 올해 중3 학생 중 일반고 진학 예정인 학생들은 학종 준비 비중을 선배들보다는 좀 더 높이는 전략을 잡고 고등학교를 선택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렇게 2008년생들의 고교 선택과 대입 전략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요약해서 정리해드리자면 2023년 현재 중3 학생들은 대입 전략과 고교 선택에 있어서 학종을 미리부터 포기하거나 무시하지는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물론 학생 개인의 성향이 더 중요하겠지만 아직 본인이 수시형인지 정시형인지 잘 모르고 교과 전형이 맞을지 종합 전형이 맞을지 감이 오지 않는다면 일단은 학종의 무게중심을 두는 게 안정적이라는 것입니다. 수능이나 내신은 큰 변화를 앞두고 있지만 학종은 지금의 방향성을 계속 이어갈 수밖에 없고 고교 학점제가 점차 확대 적용되고 있는 상황에서도 학교 생활과 잘 부합되는 입시 방향이라 하겠습니다. 물론 나중에 뜻대로 되지 않아서 정시나 논술까지 함께 준비할 수도 있겠지만 2027학년도 대입에서는 이런 전형들에 지원할 때 선배들보다 눈높이를 많이 낮춰야 할 수 있다는 점을 꼭 염두에 두시는 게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댓글 달면 합격.